공장 설립 진행으로 산업 확장에 대한 이슈도 같이 있는 만큼 기업적으로도 가치 평가를 꾸준히 해볼 수 있다는 점이 메리트겠죠. 안녕하세요. 주린이 여러분들의 계좌를 up, up 시켜드릴 주린수호대입니다. 오늘도 확실한 내용 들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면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인 거 아시죠? 자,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이 종목을 안 보고 갈 수 없겠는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시고 있고 대응이 필요하다며 고민 상담을 보내주신 종목이죠. 바로 에코프로인데요. 제가 4월 12일 이날이죠. 제가 이날 장중에 에코프로는 이미 상승 추세가 꺾였다고 말씀드렸던 영상도 있는데 제가 말씀드리고 나서 몇 프로 떨어졌는지 한번 볼까요? 지금 대략 30%가 넘게 빠졌습니다. 그날 이후 정리만 했어도 마이너스 30%는 손실 안 볼 수 있었는데 지금 그러지 못하신 분들이 대부분이세요. 그럼 에코프로가 이렇게 하락하는 동안 제가 말씀드렸었던 많은 종목들이 얼마나 상승을 보여줬는지 같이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제가 언급드렸었던 한주라이트 메탈, 제가 이 상한가 시가 부근에서 모아가시면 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지금 고점 기준 26%, 20% 이상 상승을 보여줬고요. 보로노이 같은 경우는 지금 이날이죠. 고점 기준 했을 때 30% 이상 상승을 보여줬었네요. 그리고 루닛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계속 우상향 중인 종목인데요. 이날 말씀드리고 나서 고점 기준 이 종목도 지금 33% 이상 계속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도 제가 이날 말씀드리고 나서 지금 고점 기준 20% 이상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말씀드렸던 이 종목들 구독, 좋아요 하시고 인증만 제대로 하셨어도 이미 손실 메꿀 수익을 충분히 얻고도 남으셨을 텐데 아직까지 에코프로를 들고 있다? 이건 정말 말이 안 되는 얘기죠. 2차전지 테마 상승을 이끌었었던 그 배터리 아저씨도 거래소 압박이라는 어이없는 핑계를 대면서 사표를 냈다고 하시는데 이건 그냥 할 거 다 하고 빤스를 냈다고 보는 게 맞겠죠. 얼마 전에는 그 금수 드립까지 치셨던데 혹시 그 기사 보셨나요? 전 진짜 너무 웃기더라고요. 어쨌거나 에코프로도 이미 오를 대로 올라줬고 주가 반영 다 됐는데 이젠 어떤 호재를 내도 사실 개미 꼬시는 작업일 뿐이죠. 이런 게 바로 희망회로 계속 돌리게 하면서 지옥 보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도 아직까지도 들고 있다? 그저 놀라울 뿐이고 손실에 대한 변명의 여지가 하나도 없다는 거 이제 다들 아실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많은 분들이 문의 주시는 거 생각하면 정말 마음이 아플 지경입니다. 어쨌든 제 자랑도 좀 했으니까 에코프로 중요한 포인트 정확히 말씀드리고 넘어가는 게 맞겠죠. 지금 이 구간이 바로 이쯤, 여기를 지지하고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라서 단기 상승은 충분히 예상해 볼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에 매수한 분들에게나 좋은 소식이지 여기 저 위에 70만 원 위에서 물리신 분들은 의미 없는 얘기겠죠. 아니 그래서 반등은 어디까지 하는데? 라고 물어보신다면 지금 말씀드릴 수 있는 구간은 잘 쳐줘봤자 60만 원. 현재는 여기까지 보여지네요. 애기 이거밖에 안 올라가? 라고 할 수는 있는데 지금 당장 보이는 한계가 저기라는 거고 그 이상을 보여주려면 뉴스나 재료가 더 나와줘야 되는데 현재 있나요? 없죠. 그래서 사실 아주 지금 고난이도의 물타기 방법을 쓰는 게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이 부분은 아무래도 여기서 그대로 오픈해버리기엔 조금 어렵겠죠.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그 제대로 된 물타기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하루빨리 지금 당장 연락 주셔야 됩니다. 방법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후에 상단 배너에 있는 제 연락처로 문자나 카톡 남겨주시면 자세한 매매 전략 체계적으로 맞춰드리고 있으니까 꼭 연락 주셔야겠죠. 근데 여기까지 봤는데 또 뭐 별거 없네? 하고 중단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건데요. 그렇게 생각하면 참 스스로의 매매 실력이 보잘것없다고 인정하는 것밖에 안 되겠죠. 충분히 좋은 내용을 업로드 해드리고 계속 언급을 해드리고 있는 만큼 꾸준히 보시면 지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매 팁과 이슈, 테마, 종목, 많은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꾸준한 구독을 통해서 실력과 계좌, 두 마리 토끼 모두 잡아가시기 바랄게요. 특히 이렇게 에코프로처럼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30% 이신 분들은 꼭 구독하셔서 복구까지 빠르게 도와준다는 게 빈말이 아니라는 점 직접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영상 보시면서 내용이 정말 도움이 된다 싶으실 경우에는 감사의 댓글이나 문자 남겨주시면 친절하게 도움이 필요한 부분까지 해결해 드릴 수 있으니까 내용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추천 종목 봐야겠죠. 정말 많은 자료와 종목들을 훑어보면서 고르고 고른 테마와 종목인 만큼 적어도 단기간 흐름은 기대할 수 있다는 점 체크하시고요. 우선 종목명 말씀드리기 전에 이 종목과 연관된 섹터를 안 볼 수가 없겠죠. 본격적인 추천 시작하니까 집중하시고 관련 기사 먼저 보겠습니다. 매립지, 쓰레기서 전기 만들어 온실가스 감축 나선다. 환경부는 올해 말에 정부가 100%를 투자해 몽골의 매립가스 소각시설을 건설하는 등 국제 온실가스 감축 사업을 확대할 계획이다. 이를 통해 2030년까지 3,750만 톤의 국외 온실가스 감축분을 확보하는 게 목표다. 장희재 환경부 녹색산업 해외 진출 지원단장은 지금까지는 국외 온실가스 감축분에 대한 목표만 있었고 실제로 사업을 한 적이 없었다며 이번 사업을 계기로 녹색산업계의 해외 진출 지원을 확대하고 올해 안에 온실가스 국외 감축분에 대한 관리 시스템도 만들 것이라고 말했다. 온실가스 국외 감축 본격 추진, 동남아 6개국과 양자협의. 정부가 동남아시아 국가들과 함께 온실가스 국외 감축 목표 달성을 위한 협력 강화에 나선다. 온실가스 국외 감축 콘퍼런스, 탄소 저감 정부 지원 늘릴 시점. 25일 부산 벡스코에서 열린 부산 기후산업국제박람회를 계기로 정부, 국제기구, 전문가, 기업들이 참석한 온실가스 국외 감축 콘퍼런스가 열렸다. 콘퍼런스에 참석한 김소희 탄소중립 녹색성장위원회 분과위원은 국가 간 양자 형태 이외 국제기구 등을 포함한 다양한 참여자와의 다각적인 협력 체계를 구축해야 한다며 탄소 저감 기술을 보유한 우리 기업들과의 민간 협력을 활성화하고 정부 지원을 늘릴 시점이라고 강조했다. 딱 이슈 보면 어떤 섹터인지 감이 오시죠? 네, 바로 온실가스 부분입니다. 아무래도 생소한 영역이 아닐까 싶은데요. 기존에 많이 들어왔던 반도체, 2차전지, 자동차, 로봇과는 다르게 딱히 와닿지 않는 데다가 다들 중요하다고는 하는데 정확히 어디에 쓰이는 건가 싶은 분들이 대부분일 텐데요. 아주 간단하게 한 문장으로 말씀드리자면 오로지 미래를 위한 그런 투자를 위한 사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즉 현재보다는 10년, 20년 뒤를 생각해서 지속 가능한 환경을 위한 것이라고 봐야겠죠. 이러한 일환 중에 하나가 전기차, 수소차 같은 저탄소 관련 산업을 예로 들어서 볼 수 있는데요. 제가 말씀해 드리려는 부분은 이보다 더 직접적인 저탄소를 위한 사업을 진행하는 곳이라고 이해하면 되겠고요. 영상만으로는 내용이 조금 어렵다, 그렇게 느껴지신다면 제가 아주 자세하고 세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추가 내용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 배너에 있는 연락처를 통해서 꼭 연락 주셔야겠죠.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TKG 휴켐스입니다. 간단하게 내용 봐야겠죠. 남해화학에서 분리된 정밀화학 및 기초화학 제품 전문업체로 희질산, 농질산, 초안 등을 주력으로 생산 판매하고 있으며 암모니아나 요소수 같은 기초화학 상품도 판매 중인 기업인데요. 이 외에 온실가스 저감을 통해 확보한 탄소 배출권을 국내 배출권 시장에 판매하고 있고 기존 질산 공장에 이어 신규 질산 공장에도 온실가스 저감 시설을 설치하고 유엔으로부터 추가적인 탄소 배출권을 획득하여 탄소 배출권 관련 기업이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관련 이슈들 보면 휴켐스 탄소 배출권 화학 부문 실적 개선세 매력적, 현재 저평가 구간. 휴켐스의 화학 부문의 실적 개선세 역시 긍정적으로 평가됐다. 휴켐스는 모노니트로벤젠 생산 확대를 통해 화학 사업의 체질 개선을 진행 중이다.
안정적인 수요처와 판가 구조를 고려하면 2023년 하반기 신규 공장이 가동될 경우 지속적인 이익 성장이 가능하다는 판단이다. 위 연구원은 환경, 사회, 지배구조에 대한 관심도가 커지며 그간 휴켐스의 화학사업 부분에 대해 관심이 탄소 배출권 뒤로 밀려 있었다며 2022년에서 23년 본업인 화학사업의 실적 개선으로 주가 재평가가 가능할 것이라고 예상했다. TKG 휴켐스 유럽 탄소 배출권 선물 가격 상승에 주가 강세. 올해 7월 이후 탄소 배출권 선물 가격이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다. TKG 휴켐스의 주가는 탄소 배출권 선물 가격과 비슷한 흐름을 보이고 있다. TKG 휴켐스는 정밀화학 분야의 제조업체로 유엔으로부터 탄소 배출권을 획득했다. 정부로부터 할당받은 탄소 배출 규모보다 적게 탄소를 배출한 후 남은 탄소 배출권은 시장에 판매하여 수익을 내고 있다. TKG 휴켐스 2차전지 도전재용 CNT 공장 짓는다. TKG그룹 계열사인 정밀화학 핵심 소재 전문기업 TKG 휴켐스가 노르웨이 업체와 한국의 탄소 나노 튜브 공장 설립을 추진한다. 전기차 시장의 성장으로 각광받는 배터리 소재 시장에 진출한다. TKG 휴켐스 2025년까지 연간 영업이익 40% 증가, 목표가 상향. TKG 휴켐스의 매출액과 영업이익을 전년 동기 대비 각각 13.3% 감소한 2,498억 원, 42.7% 증가한 440억 원으로 전망했다. 이는 암모니아 국제가격 하락에 따른 이익 개선 등의 영향이다. TKG 휴켐스는 이전부터 탄소 배출권 관련주로 대표적인 종목이기도 했지만 실제 해당 이슈로 큰 흐름을 만들지는 못했었는데요. 대신 이슈가 나올 때마다 흐름이 꾸준하게 만들어졌었고 본업을 통한 실적 개선도 꾸준히 만들어지고 있는 중이죠. 더군다나 지금 2차전지 도전지용 CNT 공장 설립 진행으로 산업 확장에 대한 이슈도 같이 있는 만큼 기업적으로도 가치 평가를 꾸준히 해볼 수 있다는 점이 메리트겠죠. 특히 탄소 배출권 관련 사업은 20년 넘게 진행하고 있어서 그 노하우가 남다르다는 것 기억해둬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흐름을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차트도 그런 자리고요. 그런 단계인 만큼 추가 상승에 대한 메리트가 충분하다는 점, 조정 구간의 타이밍만 맞아떨어지면 대시세까지 노려볼 수 있다고 볼 수 있을 텐데요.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건 매수 타점과 대응 방안이겠죠. 그런데 디테일한 타점, 비중, 타이밍은 사실 아무래도 저를 계속 구독해 주시고 활발히 참여해 주신 분들에게만 알려드리는 게 당연하겠죠.
거기다가 빨리 보내주신 분들과 늦게 보내주신 분들에게 드리는 혜택이 별 차이가 없다면 빨리 보내주신 분들께서는 좀 섭섭했을 것 같아서 저희가 구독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단 20명, 20명 안으로 연락 주시는 분들께는 지금 영상에서 밝혀드리지 못하는 숨겨왔던 알짜배기, 최소 30% 이상은 무조건 갈 수밖에 없는 종목과 내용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보시는 대로 바로바로 연락 주셔서 내용 놓치지 말고 제대로 된 수익 챙겨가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이미 난 너무 많은 종목들이 몰려있어서 뭘 할 수조차 없다. 그런 건 제게 연락 주시면 세세한 대응 방안, 확실한 타이밍까지 맞춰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끙끙 앓는 종목명도 같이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언제까지 마이너스 30에서 50%짜리 들고서 자식까지 물려주겠다고 전전긍긍 하실 건가요? 빠른 시일 내로 적절한 상담 받으셔서 계좌 회복에 꼭 도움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이벤트를 통해 좋은 자료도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주린이 여러분들의 성투를 기원하며 주린소호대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